충격 화살이다. 조용할 거다. 시야 확보 중.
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에서 적 발견. 오, 중요한 거였어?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충격 화살. 네 상대는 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앞쪽을 정찰한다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클러치.
교전 결과 평균 이상.
다음은 누구냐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앞쪽을 정찰한다. 충격 화살. 충격 화살이다. 놈들이 저기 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무력화 완료. 명중이군.
비지점 적발견.
충격 화살.
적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 완료.
절약왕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 자라. 충격 화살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비지점 적 발견.
무력화 완료.
스파이크 설치.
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 확보 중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앞쪽을 정찰한다. 찾았어.
30초 남았습니다.
적을 발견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격 화살이다. 명중이다. 연막탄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적 처치.
B 지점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처리했다. 궁극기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총 따윈 필요 없어. 앞쪽 정찰 중. 재장전 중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 연막탄 투하. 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격 화살이다. 충격 화살.
폭탄 받아라!
충격 화살이다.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원격 측정대.
시야 확보 중. 적을 발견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격 화살이다. 앞쪽 정찰 중. 드론 출격.
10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클럿.
내가 같은 편이라 다행이지?
수비팀 승리.
가뿐한데 안 그래?